아, 난 이번에 이렇게 저 사백육십삼 번 에어로시티 저상을 타고 다니게 학동역까지 와봤어. 음, 근데 칠 호선을 타러 가볼까? 건대 입구 쪽으로 가는 거. 아, 난 드디어 저 삼백육십삼 번, 저 사백육십삼 번 육십팔 에어로시티 저상버스를 타고 난 드디어 학동역까지 와봤어. 아, 아, 또 슬슬 소변이 마려워지는 것 같네. 그럼 일단 승강장 가기 전에 여기서 화장실부터 들리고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하자. 나이고. 아, 난 오늘 처음으로 저 사백육십삼 번 저 육십팔 에어로시티 저상버스를 타-, 이용해서 난 드디어 이렇게 학동역을 찾아와 봤어. 이쪽으로 가야겠지? 어느 쪽으로 가든 이렇게 가야 되겠지? 나는 오늘 처음으로 여기 학동역이라는 역, 역에 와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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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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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저 사백육십삼 번 저 육십팔 에어로시티 저상을 타가지고 난 이렇게 드디어 이렇게 학동역에 한번 와봤어. 이제 여기서 그럼 칠 호선을 타서 한번 가보자. 그러니까 오늘 칠 호선은 아직 타보지도 않았잖아. 타봐야지, 칠 호선도. 아, 난 이렇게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학동역이라는 연, 음, 이 승강장역을 찾아와 봤네. 여기 학동역에서 지하철 타보는 건 오늘 처음이지. 건대 입구 쪽으로 가는 걸 타면 되겠다. 음.
<clears throat> 그럼 오는 동안에 잠깐이라도 충전하자. 아, 나 이렇게 오늘 생전 처음으로 여기 학동역에 와봤어. 아, 오늘 난 처음으로, 난 저 용산역에서 저 사백육십삼 번 저 에어로시티를 타갖고 난 이렇게 드디어 학동역까지 한번 와봤네. 아, 아, 아 이거, 아, 소변이 마렵네. 이거 충전하려니까 열차도 이제 곧 돌아올 것 같은데. 그리고 아니지. 아니, 지하철 노선을 많이, 그, 이거 다음 거 타면 되지. 일단 이 열차는 일단 보내고 다음 역 거 타, 다음 거 타자. 일단은 화장실부터 갔다 오고. 아, 아, 나 오늘 생전 처음 여기 학동역까지 한번 와봤네. 난 이렇게 저, 저 용산역에서 사백육십삼 번 저 에어로시티 저상을 사갖고, 아니, 저 명동이지. 아, 헷갈렸네. 난 저 명동역에서 오늘 처음으로 저 사백육십삼 번 에어로시티를 타갖고 이렇게 드디어 학동역까지 한번 와봤네. 아, 소, 소변 마려워. 아, 화장실. 일단, 일단 화장실부터. 아, 아, 왜 이렇게 또 헷갈렸지? 오늘 나 처음으로 나는 저 명동역까지 가서 이렇게 명동역에서 저 사백육십삼 번 에어로시티 저상버스를 타서 이렇게 학동역까지 한번 와봤네. 아, 아, 또, 아, 아까도 소변을 넣었었는데 또 한 번, 또 한 번 이렇게 소변을 보게 되네. 이 코스로 일단 여기다 두고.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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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아, 아, 내려갔다. 아, 일단 손 좀 씻어야겠다. 이 위에, 이 위에다가 잠깐 올리자. 이 위에다 잠깐 올려놓고 손을 씻자. 이거 비누로 손 씻는 건 기본이잖아. 손 씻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지. 아, 됐다. 그럼 나가볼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나 오늘 생전 처음으로 여기 학동역이라는 역, 역까지 와봤어. 난 저 명동역에서 사백육십삼 번 에어시티 저상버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학동역까지 한번 달려와 봤네. 아, 아, 이제 좀 살겠다. 이제 여기서 그러면 다시 승강장으로 되돌아가 봅시다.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이제, 이제 내려가자. 아, 아니 아까 용산역에서도 화, 화장실 들렸던 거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 여기 학동역에서도 소, 소변을 보게 됐네. 난 오늘 처음으로 저 명, 저 삼 호선을 타갖고 저 충무로에서 잠깐 내리는 그 사 호선 타갖고 저 명동역까지 가서 이렇게 저 난 명동역에서 저 칠, 저 육백사십삼 번의 저 에어로시티 저상을 타고는 이렇게 드디어 이렇게 난 이렇게 학동역에 왔어. 학동역도 참 나한테는 좋은 곳이. 하긴 어떻게 이 칠 호, 칠 호선을 안 타봐? 군자, 노원, 강암. 아, 난 다시 잠깐 화장실, 여기 학동역에 들어와서 잠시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고 볼, 이게 마무리까지 깨끗이 하고 난 뒤에 드디어 다시 승강장으로 내돌아, 되돌아왔네.
조금이나마 더 해야 돼. 아직 지하철 들어오려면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아, 난 이렇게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학동역까지도 한번 와봤네. 아, 오늘 나는 이렇게 생전 처음 이렇게 학동역까지 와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지하철 타보네. 그것도 칠 호선까지. 난 아까 저 명동역에서 사백육십삼 번 에어로시티 저장을 타고 이렇게 저 학동역까지 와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칠 호선도 타게 됐네. 들어오는 건가? 이 앞에서 타면 되니까 이제 들어오면, 들어와서 이렇게 정차하면 그때, 그때 타면 되니까 끝이지 뭐. 아, 오늘 나 상민 생전 처음 여기 학동역까지도 한번 와봤네. 응, 들어오나 보다. 핸드폰 기다려봐. 난 이렇게 오늘 생전 처음 여기 학동역도 한번 와봤네. 오나 보다. 이 앞에서 칠 호선 타고 가자. 저 지호, 저 칠 호선에 들어오나 보다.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생전 처음 여기 학동역에서 칠 호선도 한번 타보네. 난 지, 지하철, 그 지하철도 근데 칠 호선 중에서 여기 학동역에서 타보는 것도 오늘 처음이지. 들어오나 보네. 저 표시가 나오는 거 보니까. 들어오나 보네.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생전 처음 여기 학동역까지 와서 저 칠 호선까지 이용해보네. 오나 보다.
지금 도봉산, 도봉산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도봉산?
The train for Dobongsan is approaching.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하차한 다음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도봉산이라. 어? 저 원래 불빛이 보이는 거 보니까 들어오나 보네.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한번 타볼까? 열려라 문! 열려라 문! 여기도 다행히 빵빵하네. 어. 어, 오늘 난 처음으로 이렇게 학동역에서도 이렇게 칠 호선도 타보네. 아, 시원시원하네.
아, 아, 그러면 대출 고백이야, 대출 고백을. 대출 고백을
뚜두.
예, 예, 예. 그래, 그걸, 그걸 생각하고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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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이 그게 금융권이 예약이
이번 역은 수인 분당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강남구청,
나온단 말이에요.
강남구청이라.
강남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 차량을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당신의 성형외과의원으로 가실 분은 강남구청역 삼 다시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내가 예약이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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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This stop is Gangnam-gu Office.
이게 같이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거를 사가지고
Gangnam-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못
You may transfer to the Suin Bundang Line. 이 역은 접촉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정받아서
Please watch your step. 양한방검진 도수치료 이봉 한방병원으로 가실 분은 강남구청역 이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내 말처럼 그러면 이제 구억을 구억 사서 팔, 팔, 아니 잠깐만요. 팔억 팔천에 구억
응, 응.
구억
아, 오늘 난 처음으로 학동역까지 와서 칠 호선 탔네.
그, 알아요, 알아요. 그건 알아요. 예, 그래서 그거는 그건 어떻게 했냐. 저기 미국 내 정형외과 담당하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고 했냐면은 보험을
청담?
했어요. 그러면 그
어, 나 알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 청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거, 이거 지하철 게임에서도 몰랐던 역이잖아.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 정확히 착용해 주시고 대학을 제외한 구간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봉산이나 뭐 이거 이렇게 청담 등등은.
또한 마스크를 착용하지 지하철
근데 이렇게 지하철 본인하면서 이렇게 실제로 이용하면서 가- 이게 이렇게 그 플레이했던 장소를 이렇게 실, 실제로 이렇게 이동해보는 건 처음이지.
이번 역은 청담 한국금거래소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와 공지조항으로 가실 분은 청담역 팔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열사배 청담.
청담
실제로 이렇게 서울 나와갖고 실제로 이렇게 청담역 와본 것도 처음이지. 저 뚝섬 유원지하고 건대 있고 이런 데는 이 지하철 시뮬레이터에서는 이렇게 전 몰아본 건 많은데 실제로 이렇게 이동해보는 건 처음이지.
열립니다.
빨리 빨리 타지. 뭘 꾸미면서 타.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입 비상 손잡이, 화재, 비상 상황에서만 사용하여 주십시오. 임의로 손잡이를 돌릴 경우 열차가 정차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며 철도 안전법에 따라 처벌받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분 어떻게 손을 대고 있어 문에. 저러다 큰일 난다 쟤. 저러다 손 다치면 어쩌라고. 저, 저 손 대지 마세요 이렇게 표시 나와 있는데 왜 손을 대는 거야. 청담에서 청담역까지 가는 거는 내가 이거 지하철 시뮬레이터 하면서 이렇게 몰아가는 경우도 있잖아. 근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서울 나와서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가, 돌아보는 건 처음이지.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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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
그럼 여기 일단 여기 뚝섬 유원지 역에서 일단 충전을 좀 해야 되겠네. 할머니가 그랬잖아. 이렇게 충전을 제때제때 해놔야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어제처럼 이렇게 그걸 꺼지는 일 없게 해야지. 물론 지금 빠, 배터리가 삼십삼 퍼센트 정도는, 이게 삼십삼 퍼센트 정도는 있는데 백 퍼센트 정도는 해야지.
이번 역은 뚝섬 유원지, 뚝섬 유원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위 대장내시경 용종 절제술 서울 굿모닝 내과로 가실 분은 뚝섬 유원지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넥스트 스탑 뚝섬
Park. 뚝섬 Park.
뚝섬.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신다초교 앞 사거리 공단 앞검진 서울 굿모닝 내과로 가실 분은 뚝섬 유원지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 뚝섬 유원지역에서 충전을 좀 하고자.
출입문이 열립니다.
열립니다. 일단 뚝섬 유원지역에서 충전을 좀 한 다음에 그다음 다음 열차 타면 되니까 문제 없어. 고마워 지하철. 와, 나 오늘 생애처음 여기 뚝섬 유원지역을 직접 찾아와 봤어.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이건 여기 위에다 두고. 아유. 아, 나 오늘 생애처음 여기 뚝섬 유원지역을 직접 찾아와 봤어. 저 여기 뚝섬 유원지역, 뭐 청담, 뭐 건대입구, 도봉산역 등등등 이렇게 지하철 시뮬레이터를 해본 적은 많은데 실제 찾아본 건 처음이지.